응? 무슨 일 있었어?
응.
응?
대박.
먹어 먹어.
또 먹고.
응.
가만 있어봐, 가만 있어봐.
놀랬어.
깨, 웃음소리 깨면, 깨면 독톤이가 미치겠다.
아, 담 걸릴라 그래 나. 아 웃겨.
이분 봐. 이분 계속 움직여.
음.
고래밥, 고래밥.
눈은 자는데.
정윤아.
네. 또. 눈은 가요 자꾸.
수진아 고기 탄다. 고래밥이 맛있네.
음, 대박이다.
어? 고, 고래밥이 맛있네.
고래밥이 잘못했네.
고래밥 잘못한 거야?
야, 잘하고 그냥.
아니 진짜 몇 번 반복하는가 끝까지 한번 찍어보잖아요.
어.
입에 넣어서 또 자야.
멈출 수가 없어, 지금.
어, 이봐.
고래밥을 멈출 수가 없어.
이제 팔까지 떨어졌다.
잔다 잔다 잔다.
콘치고 지금 자지.
이제 잔다, 아니. 팔까지 떨어졌다.
입에 들었어.
냠냠.
먹고 있잖아 계속.
정윤아,
수진이, 수진이 웃음 깰 수도 있어 웃음소리.
정윤아, 정윤.
돼지야, 빠빠. 빠빠. 냠냠. 밥
잠들었어.
이제 잔다.
먹자.
잔다.
야 어때?
돼지 아파.
진짜 피곤하다 이제.
어, 이제. 어, 이제 갔다, 이제 갔다.
어.
지혜.
대박.